한 번 더 해봐, 호두야. 너무 웃긴데? 어, 한 번 더 해봐. 한 번 더 해봐. 응. 호두야, 한 번 더 해봐. 자, 얘하고 놀 사람 이리 오세요. 다시, 다시. 중간으로 와야지. 중간으로 와야 기구 탈 수 있어요. 옳지, 옳지. 호두 봐봐. 얼마나 잘하게. 연두야, 비켜. 자, 일로 와. 가자. 호두 엄청 잘하는데? 이야! 한 번 더 하자, 한 번 더 하자, 한 번 더 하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호두 이리 와, 호두 이리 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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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. <laughs> 옳지. 연두, 연두, 연두. 연두 이리 와. 우리 연두 이리 와. 옳지. 호두 봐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일로 와, 호두. 너무 짧다. 난이도 하야, 하야, 호두야. 응? 애기야, 애, 안 돼, 안 돼. 이따 가서 먹어. <laughs> 야, 얘는 왜 이렇게 귀엽냐? 쌍둥이 같아. 근데 편하게 좀 먹어. 아, 진짜. 또 울려고 그러지? 오지 마. <laughs> 먹어. 뭐. 또 울려고 그러지? 오지 마. 오지 마, 오지 마. 오지 마. 아이. 아이! 어떻게 열 건데? 어떻게 열어줄 건데? 연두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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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? 응? 문 잠겼다. 어떻게 할래? 아! 아니, 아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